박한별 씨가 부러워하는 그룹 FX입니다. 피노키오.
Remember me. I'm in danger. Pinocchio, remember me. 어디 보자 이것 보자 내 맘을 쳐다보자. 눈동자 속에 머리부터 발끝까지 칼날보다 차갑게 그 껍질 벗겨내. 난 지금 danger. 튀겨 뱃줄처럼 날 뛰어 danger. 나는 Pinocchio 밖에 모르는 내가 됐어. 아슬아슬 비틀비틀 시작되는 쇼. 따라따라따 짜릿짜릿해. 다 궁금투성이야 너 장난한 너. 조각조각 따따따 꺼내보고 따따따 맘에 들게 널 다시 조립할 거야.
뭐야, 왜 끊겨요? 뒤로 갈게요. 뒤로 갈게요.
요 정도? 요 정도 나오겠네.
이거만 상당히 다 가리네.
예, 죄송합니다. 지금 기술적인 잠깐 문제가 있어가지고 MC부터 하고 멘트부터 하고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저 담요 아직도 진짜?
대박이다.
네, 이쯤에서 또 한 팀의 이 초대 가수를 불러보고 싶은데 박한별 씨는
네.
좀 풀어봐. 좀 풀어봐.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.
네, 보기만 해도 더러운 이 물을 우간다의 아이들은 어쩔 수 없이 마시고 있다는 거잖아요. 네, 뭐 저희에게는 정말 흔하디 흔한 물인데 누군가들에게는 또 생명까지 걸어야 하는 그런 귀한 것이었다는 걸 알게 됐네요. 이 영상을 보고 나니까 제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었는지 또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인지 새삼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화면에서도 보셨듯이 깨끗한 물이 전혀 없는 곳은 아닙니다. 이 지하 깊은 곳에 있는 지하수를 마시면 되는데 그 지하수를 파자면 또 비용이 만만치가 않거든요. 우리가 도와줄 수 있죠.
네, 그럼요. 한 달 3만 원이면 우간다의 아이들에게 깨끗한 물이 나오는 우물을 선물할 수 있다고 해요. 한 사람의 3만 원은 작지만 그 3만 원이 모이면 또 엄청난 대단한 일을 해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나눔이 정말 큰 힘이 돼서 이렇게 어려운 아이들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바로 1577-0029로 전화하시면 됩니다.
네, 포털 사이트에서 이 나눔이를 검색하고 들어오셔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.
네.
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
네, 여러분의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자, 이쯤에서 또 한 팀의 초대 가수를 불러보고 싶은데 한별 씨, 요즘 걸그룹의 대세는 누구라고 생각하세요?
네, 네. 제가 대세를 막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진 않고요.
예.
부러운 걸그룹의 멤버가 있다면 합니다.
박한별 씨가 부러워하는 멤버가 있어요.
네.
예, 누구죠?
빅토리아 씨인데요.
아, 예.
제가 보기엔 노래도 잘하시죠? 춤도 잘 추시죠? 그리고 뭐 어떤 방송 보니까 요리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은데, 뭐 사실 빅토리아 씨 말고도 뭐 f(x 그룹에 있는 모든 멤버들이 저는 좀, 예, 부러워요.
어허, 박한별 씨가 부러워하는 멤버들이 있다는 게 놀라운데, 박한별 씨처럼 이렇게 예쁘게 생기신 분이 다른 사람 보고 예쁘다 그러면 사람들이 싫어한대요.
<laughs>
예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다른 사람 보고 잘생겼다는 얘기 잘 안 하거든요. 네.
네.
이런 거는 망언이라고 하죠. 죄송합니다. 자, 어쨌든 박한별 씨가 부러워하는 그룹 f(x입니다. 피노키오!